한 번 더 인터뷰 한번 나가볼까요?
아, 그렇죠. 한 번 더 인터뷰를 하도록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일단은 어떤 친구분하고 같이 오신 거면 여자친구분하고 같이 오신 겁니까?
아니요, 여기 저희 트레이너인데요. 저희 송파PT 토르짐에서 예, 트레이너 하시는 분들 같이 이제 밥 좀 먹으러.
어, 어, 아, 아, 트레이너를 하는데 소주랑 <laughs> 오늘 매운 음식 드시네요.
아, 이거 먹고 오 킬로그램 뺐습니다.
오늘 치팅데이구나. 아, 아 이거 먹고?
예, 아니 오 킬로그램 뺐어요. 이거 먹고. 캡사이신이 들어가니까 이거 다이어트 안 들어가요?
<laughs> 아니, 캡사이신 안 들어간다니까요. 안 들어가.
아, 근데 이게 막 쭉쭉 빠지더라고요. 이게 살이 그냥 예.
아, 그래요? 아, 매운 걸 먹고 어?
예, 그리고 우리 이거 술 아니에요. 이거 술, 이거 사이다죠.
사이다시네요.
이거 이거 한 잔 딱 먹고 이렇게 이게 아,
네. 오징어 드시고 사이다? 사이다입니다. 사이다 여러분 오해 안 하시면 돼요. 아, 지금 그러면 요거랑 같이 트레이너하고 운동을 하고 계시고 끝나고 식사를 하러 오신 거군요.
예, 예, 예.
그 자주 오시나요?
네, 이거 많이.
아우, 자주 옵니다.
아, 여기요? 그러면
아, 살이 많이 쭉쭉 빠지니까 다이어트 시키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살이 진짜 빠져요?
맛있게 살 뺄 수 있는.
아, 그러니까 이게 적당히 먹으면 되는 거죠.
아, 그냥 많이 먹어도 빠져요, 그냥. 많이 먹어도 빠져요.
<laughs> 아이, 이거를 그거를 지금 뒤에서 트레이너님이 웃으시잖아요.
걱정 없이 먹어도.
많이 먹는데 어떻게 빠져요?
그거 어떻게 그럼 오 킬로그램 빠졌는데 나 지금
자, 자, 그러면은 이거 뭐 드시고 계셨던 거예요?
오삼불고기.
아, 오서 오삼불고기.
오삼불고기 아니고 이거 우겹, 우겹이랑 가장 매운맛 있잖아요.
어. 아, 그러면 이거는 매장에서 파시는 걸 드시고 계신 거잖아요.
음.
근데 저희가 지금
예.
네.
판매하고 있는 팩으로 볶은 거거든요.
아.
요거 한번 드셔보시고 맛 비교 좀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저는 근데 남자라서 이 가장 매운맛 아니면 안 먹는데.
음.
어, 여기서 따를까요?
아, 근데 이게 저희가 또 팩으로 나온 건
여기서?
예.
매운맛이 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드셔보시고 맛은 뭐 어느 게 다른지 잠깐.
아, 그래요? 어. 아, 제가 유튜버 먹, 먹방, 먹방도 하는, 먹방은 아니고 가끔 먹방이 들어가요.
아, 아, 아 먹방 하시는군요, 유튜버. 어, 가끔 먹방도 하시는군요.
예. 주라벨 티비라고 많이 구독, 구독해 주세요.
아, 주라벨 TV, 주라벨 TV 구독, 주라벨 티비입니다.
예. <laughs> 어, 이건 오징어가 살아있네, 완전히.
자, 오징어 괜찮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거랑 요거랑 드셨을 때 소스 맛은 어때요? 이게 좀 매운맛을 시키셨으니까 좀 더, 더 매운데 매운맛 빼고는 어떤 느낌이에요?
아, 매워요. <laughs> 이게,
<laughs> 아니, 아까 사나이라면은 <laughs> 가장 매운맛을 드셔.
아유. 근데 어우, 괜찮네요.
아, 맛있죠?
네, 맛있는데요.
그래서 솔직하게 여기서 드시는 거랑 이거를 집에서 이제 주문하셔서 집에서 후라이팬을 볶아 먹었을 때 이 맛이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아우, 다른 점이 없어요.
아, 다른 점이 없어요?
예, 오히려, 오히려 근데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인데.
그 정도로? <laughs> 아, 진짜로?
아니, 왜 그래?
아, 왜냐면 요거는 좀 식어서 그럴 거예요.
약간 지금 좀 말라서 그런가?
예, 이건 식어서 그런 거고, 이건 저희가 지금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오징어 다른 거 쓰는 거 아니에요?
진짜 똑같은 걸 쓰기 때문에.
탱탱한데요?
예, 그렇죠.
예.
탱탱하죠.
맛있는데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제가 하면서 또 이렇게 인터뷰를 권하고 이러고 있었습니다.
예.
근데 아, 우리 음.
예. 근데 이거를 봤을 때는 이렇게 먹을 때 이게 이게 살짝 매운 거 같은 경우는 저는 이게 딱 이렇게 먹으니까 아니 오징어도 있고 이게 딱 먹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아니 이거 무쌈 아니, 무쌈에 살짝 해가지고
음, 네. 네네. 오징어 많이 드시는군요. 네. 아, 미나리. 미나리 좋죠. 아, 무쌈. 아, 무쌈 좋습니다. 아, 매운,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
어 매운 매운 거 제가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이게
음, 네네. 아, 아까는 <laughs> 사나이라고.
어, 아 그래 그랬나요? 아까?
<laughs> 아까 사이다라고 제일 매운 거 아니면 안 드신다 그랬는데 매우셨는지 무쌈하고 사이다 드시네요. <laughs> 아우, 역시 유튜브를 주레티비?
주라벨 티비.
주라벨 티비를 하고 계셔서 그런지 입담이 너무 좋으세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구독자 한 몇만 정도 되시죠?
아, 이거 시작 초기가 칠 칠천
아, 시작 초기입니까? 아, 그래도 열심히 하시면 뭐 만, 이만 돼서 십만 돼서 다 하시면 될 것
네,
조회수를 달라고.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육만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육만
아,
안녕하십니까.
유튜버입니다.
육만입니다.
아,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네.
일 배네.
어, 저기 이구팔칠님께서 인터뷰에 너무 능하신 분이고 답이 척척 나오신다고 감사합니다.
오,
한번 이제 또 주라벨 티비에 여기 보시고.
어, 아, 주라벨 티비 뭐 홍보 좀 하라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한번 해주세요.
아, 주라벨 티비는 뭐 이제 운동 운동이랑 이제 뭐 먹는 것도 하고 라이프 인생 뭐 이런 거를 같이 하는 유튜버인데 많이 구독 들어오셔가지고 검색해서 가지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쵸? 아, 네. 네.
아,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이스
아,
칠칠칠칠님이 주라벨 티비 한번 간대요.
아이스크림.
한 간다고 오신다고.
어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네, 군산오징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한 번 더.
아, 군산오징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야, 그거
여기 송파인데 저희 송파PT 토르짐이라고 운동하러 오세요.
네. 아, 잠깐.
운동하러.
아이고, 오늘 뻥 제대로 빨고 가시네요, 오늘.
아니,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송파 토르짐 소개하는 것처럼 군산 오징어 저희 오늘 판매하는 것도 한번 유튜브
네.
네.
느낌으로 한번 소개해 줄 수 있으실까요?
아, 그건 아직 준비가 안 되는데 머릿속에서.
아, 그래도
아, 그래서 우선
아,
네.
이게 우선은 다이어트 식품으로서 <laughs> 너무 좋은 것 같고 정말 이게 오징어가 진짜 쫄깃쫄깃하니 탱탱함이 살아있습니다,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먹고 오 킬로그램 뺐습니다. 오 킬로그램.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군산 오징어 짱 진짜로.
감사합니다.
와, 최고 최고.
아, 오늘.
아, 저기 CJ 의견과는 아무 반응이 없고요.
그렇죠. 이건 주라벨 티비의 의견입니다.
이거는 주레티비의 유튜버님의 그런 개인만의 소견입니다.
살 걱정하지 마세요. 살 걱정하지 마세요.
개인만의 소견입니다.
와서 많이 먹으면서 빼.
씨제이는 아니에요, 여러분.
네.
씨제이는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거 랜덤으로 하나
자, 야, 이거 이제 예,
예.
드리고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떤 어떤
골라보세요, 한 팩.
랜덤입니다, 랜덤.
아, 한 병.
근데 이게 이제 빈각인데 계산하실 때 요거 새 걸로 드립니다.
예.
요거를 바꿔가시면
네.
아, 그래요?
아, 오삼불고기
됩니다.
요거는
네.
축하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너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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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가벼워가지고
아, 예, 밑에서 바꿔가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아, 정말 재밌는 분이.
<laughs> 아유, 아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자꾸 다, 다이어트, 아, 아, 아니, 잠깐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하셔가지고, 아유, 품까지는, 음, 아니, 어.
아니, 아니, 자꾸 허위 방송하니까 칠칠칠칠님께서 구독 취소라고 하시잖아요. <laughs> 네, 여러분 다이어트 식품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위를 이렇게 위로해주는 그런 음식이죠.
그러니까.
그럼 아, 주레티비 안녕히 가세요.
아, 이 와중에, 아, 우리 주레티비 유튜버님이 지금 구독자 칠천 명이고요. 지금 떠나고 계십니다. 오 킬로그램 뺐습니다. 군산 오징어를. 씨제이와는 상관이 없고요.
주가 아니고 제가 주씨거든요. 주라벨.
아, 주라벨 티비, 주라벨.
주라벨, 주라벨, 주라벨 안녕히 가세요.
송파PT 토르짐.
<laughs>
석촌호수에서 걸어 도보 도보 일 분.
네, 아, 정말 확실한, 네, 확실한 홍보였고요. 이따가 바꿔가시면 됩니다.
네.